제가 승관이한테 크리스마스 선물로 12만 2,500원을 보내줬던 기억이 나요. 뭔가 선물을 특별하게 해주고 싶은데 뭘 해줘야 될지 도저히 모르겠어서 승관이가 원하는 거를 얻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12월 25일에 맞춰서 12만 2,500원을 보내준 기억이 나고요.
저 크리스마스 선물을 <clears throat> 받아본 적이 진짜 없는 것 같아요. 맞다. 근데 뭐 그거는 그냥 뭐 내 계좌로 그냥 입금해 준 거지 뭐 선물이 아니지 그거는. 그것도 원래 뭐 선물 준비해 주자고 막 그렇게 시작했던 건데 자기는 선물도 안 주고 그냥 돈으로 준 거야. 김민규 원래 그래요. 12만 2,000원, 2,500원 썰 풀어줘? 그러니까 선물을 서로 이렇게 주기로 했는데 약간 그 김민규 스타일이 모르겠어. 나는 그 민규 형의 심리를 아니까 성격을 제일 잘 알잖아. 그러니까 이 형이 정말 고민을 얼마나 했는지는 난 잘 모르겠어. 근데 그 형 스타일이 선물을 뭔가 주려고 시간을 내면 낼 수 있었거든 그때가. 그런데도 선물도 그게 없었고 모르니 그 시간도 딱히 쓰지 않았던 것 같고 그냥 툭 보낸 거야 걔는. 근데 승관아, 나한테 원하는 거 사라고 돈 주는 게 내 맘에 안 드는 것보다 낫지 않아? 라고. 너 김민규야? 김민규 씨죠? 아 그치, 그게 더 낫지. 나은데 이제 약간 그 느낌이 있어서 그 나한테 말해주는, 승관아 그냥 뭘 줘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그냥 돈 보내줄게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조금 응 했지. 그거 퍼져서 여친 남친으로 기사 났다고? 그게 무슨 말이야? 이 일이 여자친구 남자친구 일인 것처럼 나갔다고?
며칠 전에 승관이가 내가 준 크리스마스 선물에 대해서 아주 에피소드를 풀었다고 하던데 저는 굉장히 억울합니다. 절대 고민을 하지 않은 게 아니고요. 정말 많은 고민을 했고요. 막 이거 살까 저거 살까 뭐 할까 막 뭐 하다가 그래, 승관이도 본인이 사고 싶은 걸 사는 게 좋지 않을까? 그리고 승관이니까, 나한테 부승관이라는 사람은 그런 사람이니까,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선물을 준 거지. 억울합니다. 요즘 커뮤니티에서 크리스마스 선물에 12만 2,500원을 보내주는 친구 이렇게 하는데, 그거는 연인 사이의 이야기니까 가능한 예시고 저희는 승관이랑 민규잖아요. 어찌됐든.
민규야, 더 안 찢어도 되지 않아?
될 것 같아.
어.
그치. 아다리 안 맞으니까.